네, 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이쮸 젤로, 아 짜먹는 아 젤로를 가져왔습니다. 네, 보시면요. 호호, 마이쮸가 이렇게 변형이 되어서 정말 신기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짜먹게 돼 있는 형식으로 돼 있고요. 아, 또 자일리톨까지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그래도 일반 마이쮸 먹는 것보다 얘를 먹는 게 더 좋겠죠? 얘가 얼려 먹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얼린 거를 이렇게 놔뒀습니다. 약간 말랑말랑하게 얼렸어요. 먹기 편하게. 얘는 그냥 시원하기만 한 거. 그러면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위 맛 안 얼린 거 먼저. 안 얼린 시원한 이타가시마스. 여기 보시면 몽글몽글한 젤리로 네, 어우러진 마이쮸 젤로라고 써져 있는데 진짜 이런 슬라임 같은 몽글몽글한 게 입안에 씹히면서 진짜 기분이 좋아집니다. 음! 액체 괴물을 먹는 듯한 느낌이에요. 음! 딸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와 진짜 액체 괴물을 쪼개가지고 좀 액체랑 같이 맛있게 냠냠하는 것 같은데, 오! 네, 이 이렇게 안 얼려 먹는 건요, 이렇게 알갱이들이 진짜 잘 씹혀요. 그렇기 때문에 막 액체 괴물을 띠디디디디디디 쪼개가지고 네, 먹는 듯한 느낌이에요. 와우! 맛있어요. 그리고 일반 마이쮸보다 약간 덜 달아요. 음! 얼린 거를 한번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오! 이, 어? 오, 나온다, 나온다! 보시면요. 오!
음! 얼려 먹는 게 진짜 훨씬 맛있어요. 와우! 아까 그 아까 그 안 얼려 먹은 거랑은 전혀 식감이 달라요. 얘는 액체 괴물 씹는 듯한 느낌이었지만 얘는 얼음하고, 그러니까 젤라틴 아시죠? 젤라틴, 젤라틴 푸딩 그 사이를 씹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맛있어요. 어. 짠! 자, 이제 딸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얼린 거예요. 와우! 진짜 맛있다. 여름이잖아요. 여름인데 진짜 아이스크림은 그 좀 질려요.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크림, 크림이어서 또 속이 느끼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빈속에 먹으면. 그런데 얘는 전혀 느끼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려 먹을 수가 있어서 굉장히 맛있어요. 음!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키위보다 이 딸기 맛이 더 맛있어요. 네, 그런데 키위 맛도 맛있긴 해요. 음! 음! 둘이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냥 맛이 따로따로 놀아요. 따로따로. 그리고 얘를 한번 봐볼게요. 얘를 덜어서 어떤 이제 액체 괴물이 진짜 네, 진짜 과연 액체 괴물처럼 생겼는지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으아! 외계인 똥 같습니다. 아! 와우! 이렇게 오, 진짜 알갱이들이 있어요. 오! 이상 말이었고요. 네, 이상 이 마이쮸 아 짜먹는 아 마이쮸 아 젤로 리뷰였고요. 전 개인적으로 이 딸기가 더 맛있어서 딸기만 아주 맛있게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한번 사 드시면 정말 맛있는 네 마이쮸 젤로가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말이었고요. 아 다시 한번 아 추천 and 구독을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